감당하시기를 원하고요. 중요한 사실은 주님이 고난 중에도 함께하여 주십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영생의 복을 받았고 하나님 자녀됨의 복을 받았습니다. 그와 동일하게 그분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받게 되는 반대와 핍박, 다소 불편함이 있습니다. 하지만 장래에 우리가 주님을 뵙는 날, 우리가 돌아온 것을 다 보여주실 때에 그 고난과 어려움과 반대와 핍박은 nothing, 아무것도 아니고 영광이 집어 삼키는 것을 우리가 보면서 하나님을 마음껏 찬미케 될 것입니다. 그러기에 즐거운 마음으로 이 신앙으로 말미암은 고난을 감당하시기를 원하고요. 중요한 사실은 주님이 고난 중에도 함께하여 주십니다. 이 복된 길을 함께 걷게 된 주님 안에 있는 모든 형제 자매님들, 영원한 가족 식구 여러분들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